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데이터 큐레이션 마지막 수업 시간으로 데이터 저장과 이용에 관한 내용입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는 데이터 센터에서 미래의 데이터를 재이용하기 위해서 어떠한 데이터 보존 활동을 하는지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대표적인 데이터 보존 방법으로 데이터 migration이 있었습니다. 오늘 내용은 크게 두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첫 번째는 데이터 저장에 대한 부분이고, 두 번째는 데이터 접근, 이용, 재이용에 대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데이터 큐레이션 센터의 큐레이션 생애 모델을 살펴보면 우리가 처음 데이터 생산이나 수입부터 시작해서 데이터의 평가 그리고 선택, 그 후에 어, 데이터의 보존 활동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오늘 데이터 저장에 대한 내용이 진행되겠습니다. 어, 이번 핵심 학습 내용은 데이터 저장은 관련된 표준에 의하여 안전한 방법으로 데이터를 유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시 말하면 처음 데이터가 우리 데이터 센터에 들어온 그대로 나중에 다시 이용될 수 있도록 보존, 저장하는 게 우리의 핵심적인 역할입니다. 저장 과정은 전체 데이터 큐레이션 활동에 어디에 속하는지를 간략하게 그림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센터에 데이터가 입수가 됩니다. 그리고 이 데이터가 우리 데이터 센터에 필요한 건지 적절한 건지 보존 평가 과정이 있습니다. 평가를 통해서 만약에 우리 데이터 센터에 필요한 것이라고 하면 데이터 저장 시설로 이동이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데이터는 폐기가 됩니다. 지금 현재 데이터는 우리 데이터 저장 시설로 이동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간략하게 데이터 저장 시설은 시간이 지나도 데이터의 완전성이 손상되지 않도록 구축되어야 한다. 그러니까 시간이 지나면서 데이터 일부가 파손이 되거나 혹은 데이터가 변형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두 번째는 데이터 저장 시설은 관련된 표준에 적합하게 구축되어야 하며 데이터 분실이 없어야 하고 재사용을 위한 데이터에 대한 접근이 가능해야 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데이터를 잘 저장하고 있다 하더라도 나중에 이용하, 이용하는 이용자가 그 데이터에 접근을 할 수 없다고 하면 아무 소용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해보죠. 자, 데이터에 대한 접근을 가능하게 하려고 그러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그렇죠. 메타데이터가 매우 중요합니다. 메타데이터가 있어야지만 어, 이용자들이 그 데이터에 대해서 접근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저장 활동에 있어서 핵심적인 활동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모든 과정에서 우리가 강조를 했듯이 관련된 정책을 발전시키고 그리고 또 계속적으로 유지해야 하며 계속 적용을 해야 합니다. 이 정책이 필요한 것은 어, 일관성을 유지하고 체계적으로 활동을 전개하기 위함입니다. 두 번째로 데이터에 대한 충분한 설명과 표현 정보를 다시 한번 확인해야 합니다. 이 이유는 좀 전에 이야기했듯이 나중에 데이터가 필요한 이용자가 해당 데이터에 접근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활동입니다. 즉, 메타데이터에 대한 부분이 강조된다는 이야기죠. 세 번째로 신뢰할 만한 저장 매체를 사용해야 합니다. 어, 특히 장기적으로 보존해도 전혀 손상이 없는 그런 매체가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동시에 지리적으로 분산된 백업 시스템을 유지하며 하나 이상의 시설에 저장 매체를 설치해야 합니다. 즉, 자연적인 환경 또는 어떤 갑작스러운 어떤 문제 발생으로 인해서 어, 데이터 저장 시설이 파괴되지 않도록 백업 시스템이 꼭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그 밖의 것들은 어, 파일에 대한 migration, 그리고 어, 정기적으로 해당 데이터에 대한 메타데이터가 완전한지 체크, 그리고 또 시스템에 어떤 문제점이 없는지 지속적인 체크, 그리고 필요하다 그러면 새로운 시스템으로 교환을 하고, 또 만약에 데이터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 데이터를 복구하는 절차를 어, 준비를 해야 합니다. 즉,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어떤 식으로 할 것인가 매뉴얼이 필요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음, 데이터 저장에 있어서 요구사항을 간략하게 <clears throat> 서- 죄송합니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데이터 센터에 있어서 어, 열 가지 기본적인 특성을 살펴보면 먼저 서비스 대상 집단을 위해서 데이터를 유지해야 합니다. 즉, 우리 데이터 센터의 기본적인 목적이죠. 왜 우리 데이터 센터가 존재하는지, 즉, 우리는 우리 데이터를 이용할 이용자를 위해서 우리가 존재한다는 거죠. 자, 두 번째는 우리 데이터 센터는 저장을 위한 데이터 센터는 재정 구조와 인력 구조, 운영 절차를 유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산에 대한 부분, 또 담당 인력에 대- 대한 부분, 또 어떤 식으로 운영되는지 필요하다는 얘기고, 세 번째는 데이터에 대해서 법률적으로 필요한 어, 이용에 대한 권리를 획득해야 하고 또 변경에 대한 권리도 획- 어, 획득해야 합니다. 동시에 그 데이터를 유지하고 나중에 이용자에게 제공할 수 있도록 어떤 그 책임 역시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어, 네 번째로 효율적이며 효과적인 보존 정책의 틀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어, 여러 번 이, 이야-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우리가 했습니다. 여러 전문적인 기관에서 기본적인 이 정책 틀을 가지고 있어야 하고 또 어, 새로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려고 할 때 이 정책의 틀은 매우 중요한 기본이 됩니다. 다섯 번째로 데이터 센터 목적에 맞는 데이터 수집이 이제 필요하겠죠. 이건 앞에서 우리가 보존 활동 그리고 데이터 평가에서 결정되어지는 부분입니다. 동시에 데이터 저장 기관에서도 일정 기간이 지나면 이 데이터를 우리가 계속 가지고 있을 것인지 아니면 어, 폐기할 것인지 혹은 다른 데이터 센터에 보낼 것인지 우리가 판단을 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부터는 본격적으로 데이터 보존에 관한 부분이죠. 우리가 소장하고 있는 데이터의 완전성과 확실성, 활용성을 어, 유지하고 확인해야 합니다. 즉, 이 데이터가 어느 손실이 없는지 또는 변형이 없는지 지속적으로 관찰을 해야 된다는 이야기죠. 그리고 데이터 보존 이전에 생산된 메타데이터를 유지를 해야 합니다. 즉, 우리가 데이터를 평가할 때 이미 메타데이터를 생산을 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를 생, 처음 생산 혹은 입수할 때도 메타데이터를 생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데이터들을 계속적으로 가지고 있으면서 동시에 어, 데이터 migration에서 그 보존 활동에서 바뀐 그런 메타데이터 역시 계속적으로 가지고 있어야지 과거의 오리지널이 어떤 데이터인지 우리가 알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리고 데이터 배포 요구사항에 대한 부분에서 실제로 어, 어떤 형식으로 데이터를 제공할 것인지 이 부분들이 우리가 실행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데이터 저장 계획과 활동에 대한 어떤 전략적인 프로그램을 우리가 개발해야 되죠. 그래서 어떤 계획을 수립할 것이냐, 이 부분도 중요한 내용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데이터의 지속적인 유지와 안전을 위한 기술적인 인프라를 구축해야 합니다. 즉 데이터가 어, 파손되지 않도록 저장에 대한 기술적인 측면이 강조된다는 이야기겠죠. 자, 여기서 보듯이 이 열 가지가 데이터 보존의 센터에서 고려해야 할 기본적인 내용입니다. 그러면 이 부분 중에서 실제로 데이터 저장 활동과 관련된 중요한 내용만 어, 간추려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술적인 환경 기반과 이제 실제 어떤 일을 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부분입니다. 지속적으로 데이터를 저장하고 어, 그리고 관련된 조직 구조를 갖춘 후에는, 그래서 데이터 센터에서 데이터 저장에 대한 기본 틀을 갖춘 후에 해야 될 일은 정기적으로 어, 데이터 저장 시설을 지속적으로 계속적으로 구축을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한 번에 끝난 게 아니라 이 데이터 센터에서 어, 새로운 시설, 관련된 시설들을 지속적으로 유지 발전시켜야 된다는 이야기죠. 이를 위해서는 기술적인 인프라 구축이 필요하고, 이 기술적인 인프라 구조, 어, 구조는 데이터의 완전성, 출처의 확실성, 유용성 등을 유지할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말하면 처음 이 데이터가 우리 데이터 센터의 저장 시설로 들어올 때, 그리고 그, 그보다 더 앞서서 데이터 센터에 들어왔을 때 어디에서 온 데이터인지, 그리고 우리가 보존 활동을 하면서 migration을 이미 시켰기 때문에 잘못하면 출처에 대한 정보가 사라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어, 정보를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이야기죠.
장기적인 데이터 저장 시설은 데이터, 선, 아, 데이터 센터의 기준에 적합한 데이터 입수 과정에서부터 어, 시작되는 여러 가지 활동을 기반, 어, 활동에 기반을 두고 해야 합니다. 즉, 데이터를 입수한 후에 우리가 데이터를 평가하고 그 다음에 선별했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 데이터 센터에 이게 적합하다고 하면 이걸 어, 보존 활동을 거쳐서 원 데이터는 그대로 놔두고 그리고 migration을 시켰습니다. 그러니까 이 데이터 저장 센터에서는 그 migration 하기 전에 원 데이터를 보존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migration 한 데이터에 대한 공간, 이런 부분들을 고려해서 저장 센터를 어, 설치해야 된다는 이야기지요. 자, 저장 시설에 필요한 다섯 가지 활동입니다. 이건 어, 우리가 중요한 내용이 되겠죠. 먼저 <clears throat> 데이터 포맷에 대한 부분이고, 두 번째는 메타데이터에 대한 부분, <clears throat> 세 번째는 어, 다른 포맷으로 데이터를 저장, migration이죠. 그리고 네 번째, 정기적으로 데이터가 제대로 되어 있는지 또는 새로운 어떤 소프트웨어로 인해서 이 데이터를 다시 migration 시켜야 할 것인지, 이런 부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새로운 음, 소프트웨어, 소프트웨어는 계속적으로 발전되기 때문에 가장 최상으로 데이터를 보존하고 이용할 수 있도록 어, 고려하는 것입니다. 세부적으로 설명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어, 데이터 이 포맷에 관련된 측면은 아무리 우리가 이 데이터가 좋은 데이터라 하더라도 나중에 이 데이터를 다시 이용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는 어, 장기적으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포맷이 필요하다는 얘기죠. 이건 migration 우리가 설명할 때 매우 강조했던 부분입니다. 그리고 데이터의 이제 메타데이터 측면에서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어, 그런 얘기가 된, 어, 설명이 되는 거고, 그리고 세 번째, 다른 포맷으로 저장을 하라는 얘기는 혹시 어떤 문제가 발생할 걸 대비해서 어, 우리가 신뢰할 수 있는 두 가지 이상의 매체에다가 어, 데이터를 저장을 하라. 그리고 정기적으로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도록 우리가 해야 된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새로운 시장에서, 그러니까 이용자들이 새로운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면 그 소프트웨어에 적합한 어, 데이터가 우리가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데이터 migration을 우리가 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구글 데이터 센터의 한번 사례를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A data center is the brains of the internet.
The engine of the internet.
It is a giant building <laughs> with a lot of power, a lot of cooling, and a lot of computers.
It's row upon row upon row of machines, all working together to provide the services that make Google function.
I love building and operating data centers. I'm Joe Cava, Vice President of Data Centers at Google. I'm responsible for managing the teams globally that design, build, and operate Google's data centers. We're also responsible for the environmental health and safety, sustainability, and carbon offsets for our data centers. This data center here in, in South Carolina is one node in a larger network of data centers all over the world. Of all the employees at Google, a very, very small percentage of those employees are authorized to even enter a data center campus. The men and women that run these data centers and keep them up twenty-four hours a day, seven days a week, they are incredibly passionate about what they're doing.
In layman's terms, what do I do here?
I typically refer to myself as the herder of cats.
And I'm an engineer, hardware site operations manager.
We keep the lights on.
And we enjoy doing it.
And they work very hard. So we like to provide them a fun environment where they can also play hard as well.
We just went past the three million man-hour mark for zero lost time incidents. three million man-hours is a really long time, and with the number of people that we have on site, that is an amazing accomplishment.
I think the Google data centers really can offer a level of security that almost no other company can match. We have a information security team that is truly second to none. You, you have the expression, they wrote the book on that. Well, there are many of our information security team members that have really written the books on best practices in information security. Protecting the security and the privacy of our users' information is our foremost design criteria. We use various layers of higher level security the closer into the center of the campus you get. So just to enter this campus, my badge had to be on a pre-authorized access list. Then to come into the building, that was another level of security. To get into the secure corridor, which leads to the data center, that's a higher level of security. And the data center and the networking rooms are the highest level of security. And the technologies we use are different. Like for instance, in our highest level areas, we even use underfloor intrusion detection via laser beams. So I'm going to demonstrate going into the secure corridor now. One, I have to be on the authorized list with my badge. And then two, I use a biometric iris scanner to verify that it truly is me.
Okay, here we are on the data center floor. The first thing that I notice is that it's a little warm in here. It's about eighty degrees Fahrenheit. Google runs our data centers warmer than most because it helps with the efficiency. You'll notice that we have overhead power distribution. Coming from the outside yard, we bring in the high voltage power, distribute across the bus bars to all of the customized bus taps that are basically plugs where we plug in all the extension cords. All of our racks don't really look like a traditional server rack. These are custom designed and built for Google so that we can optimize the servers for hyper efficiency and high performance computing. It's true that sometimes drives fail and we have to replace them to upgrade them because maybe they're just no longer efficient to run. We have a very thorough end-to-end chain of custody process for managing those drives from the time that they're checked out to the server till they're brought to an ultra-secure cage where they're erased and crushed if necessary. So any drive that can't be verified as a hundred percent clean, we crush it first, and then we take it to an industrial wood chipper where it's shredded into these little pieces like this.
In the time that I've been at Google for almost six and a half years now, we have changed our cooling technologies at least five times.
Most data centers have air conditioning units along the perimeter walls that force cold air under the floor that then raises up in front of the servers and cools the servers. In our solution, we take the server racks and we butt it right up against our air conditioning unit. We just use cool water flowing through those copper coils that you see there. So the hot air from the servers is contained in that hot aisle. It raises up, passes across those coils where the heat from the air transfers to the water in those coils, and then that warm water is then brought outside the data center to our cooling plant, where it is cooled down through our cooling towers and returned back to the data center, and that process just repeats over and over again.
To me, the thing that amazes me about Google and the data centers is the pace of innovation and always challenging the way we're doing things. So when people say that innovation in a certain area is done, that we've kind of reached the pinnacle of what can be achieved, I just laugh.